네, 이어서 HTML 코딩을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좀 더 이 안에 있는 것들을 마주 HTML 코딩 작업을 진행을 할 건데요. 여기 보면 먼저 홈페이지를 제작을 하려고 하면 이 아이콘들이 많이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포토샵이나 이런 그래픽 소프트웨어로 일일이 이런 것들을 만들어 사용할 수도 있지만 이미 깨끗하고 잘 만들어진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. 우리가 w3schools.com에서 미리 제가 강좌를 올려놓은 것처럼 이 아이콘에 보면 갖다 사용할 수 있는 아이콘 라이브러리들이 많이 있습니다. 뭐 Font Awesome이라든가 그 다음에 Bootstrap 아이콘, 그 다음에 구글 아이콘들이 있는데요. 이 Font Awesome 아이콘을 갖다가 우리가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Font Awesome 아이콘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head element에 요 링크 요 한 라인만 여러분들이 추가해 주면 됩니다. 한 라인만 추가를 하고 그 다음에 이 Font Awesome 라이브러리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런 많은 아이콘들을 여러분들 홈페이지에 적재적소에 잘 사용하기만 하면 됩니다. 자, 여기 head와 head 사이에 이 부분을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추가를 일단 하고요. 이렇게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. 추가를 해주면 그 다음에 이 홈페이지 상에 이 Font Awesome 여기 제공하고 있는 아이콘들을 여러분들이 다 갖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아이콘 사용하는 방법들은 이렇게 나와 있죠. 예. I라는 요소에다가 i가 우리가 이제 홈페이지 제작할 때 잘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i라는 요소를 이용을 해서 이 클래스, 여기서 제공하고 있는 요 클래스만 적절하게 잘 추가를 해주면 구름 모양이라든가 하트라든가 카라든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홈페이지상에 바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지금 보면 상단에 소셜 아이콘, 페이스북이라든가 트위터라든가 구글 플러스가 이렇게 아이콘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이거를 좀 전에 추가한 이 라이브러리에서 끄집어내서 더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딩을 지금 현재 이 부분 있죠. 이 부분 전화번호하고 이 라인 들어가는 부분에 대해서 추가 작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부분인데요. 왼쪽에는 소셜 아이콘이 들어가 있고 오른쪽에는 전화번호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그 부분을 다시 또 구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코딩을 하는 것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이제 그 방법을 여러분들이 배워서 진행을 하면 되고요. 정답이 없습니다. 뭐 이거 요렇게만 해야 된다 라는 게 없기 때문에 최적에 이렇게 한다라는 것만 여러분들이 익힌 다음에 여러분들 방법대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. 그 왼쪽에 있는 부분 소셜 아이콘에 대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페이스북인데요. 페이스북에 여러분들의 아이디가 있으면 여기에다가 URL을 적어주면 되고요. 적어주면 돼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은 기본적으로는 이 아이콘, 제공되는 아이콘이 벡터 이미지, 그냥 기본 형태의 이미지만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CSS를 추가를 해서 이 페이스북은 요 그런 칼라 또 요런 크기로 바꿔줄 필요가 있습니다. 예, 각각에 대해서. 그래서 CSS를 더 클래스를 추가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I 요소를 사용을 하는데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지금 요 모양이 이 소셜 아이콘도 뭐 서클이라든가 동그라미라든가 이 형태가 다양하게 있어요. 그걸 다 제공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홈페이지에 가보면 어떤 걸 쓸 건지 여러분들이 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이 화면에 요 네모 사각형의 페이스북 아이콘이 추가가 됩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추가를 하는데 우리가 트위터를 추가를 할 거죠. 트위터를 추가하게 되고요. 그 다음에 구글 플러스를 추가하게 됩니다. 구글 플러스를 추가를 하게 되고요. 이렇게 추가를 하고 코딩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무심결에 이 뭐 이런 꺽쇠라든가 이런 것들이 하나 더 추가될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실제 홈페이지를 하다 보면 묘하게 오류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거를 잘 찾아내서 그런 거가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되고요. 그리고 편집기를 쓰게 되면 이런 좀 기능이 있는 편집기 같은 경우는 그런 것을 이제 칼라 값으로 구분을 해준다거나 이렇게 해서 쉽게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. 그래서 이런 것을 쓰는 거가 좋습니다. 이렇게 하고 이 부분에는 우리가 이제 전화번호 들어간다 그랬죠. 전화번호가 들어간다 그랬고요.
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면 이 head 부분, 예, 그 social 요 부분은 반영이 됐습니다. 한번 볼까요? 그러면 이렇게 지금 기본 그 Font Awesome에서 제공하는 그 형태로만 들어갔기 때문에 뭐 이렇게 구분이 안 되죠. 지금 보면 페이스북은 이런 컬러에다가 뭐 크기도 좀 다르고, 그 다음에 이 트위터 같은 경우는 하늘색, 그 다음에 구글 플러스는 빨간색, 이렇게 구분을 지어줘야 되는데 Font Awesome 그것까지는 제공을 안 한다. 이 부분은 우리가 클래스를 추가를 했기 때문에 나중에 CSS 코딩을 할 때 이런 것들은 구분을 해줄 겁니다. 그리고 아직 CSS의 그 레이아웃과 관련된 그 속성들을 추가를 안 했기 때문에 그냥 쭉 내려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과거에 그 표 요소 테이블로 많이 했다라는 겁니다. 쉽게 태그로 구분 이렇게 그 배치가 가능했기 때문에. 그런데 지금은 그런 것을 CSS로 많이 하고요. 최근에 나온 거 뭐 flex라든가 grid는 더 쉽게 되겠죠. 그런데 그거는 또 마찬가지로 브라우저 호환성이 있기 때문에 사용에 어려움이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로고 부분을 처리를 조금 더 코딩을 해줘야 되겠죠. 지금 로고 이렇게 해놨으니까, 로고 이렇게 됐으니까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로고 이미지가 있다 그러면 그냥 이미지 태그를 이용을 해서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. 추가를 해주면 문제가 없어요. 그 사이즈에 맞춰서 작업을 한 다음에 대개 로고를 누르면 처음 위치로 가죠. 그래서 인덱스 링크를 해줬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조금 이미지가 없을 경우나 아니면 이미지가 있어도 그것을 다듬기 위해서 클래스를 하나 추가해 줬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여기 이제 src 속성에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갖고 있다 그러면 그 로고를 집어넣을 수가 있겠죠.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고 보면 이 부분이 이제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꺽쇠가 하나 더 들어간 것 같아요. 그럼 이런 거를 보고 꺽쇠가 하나 더 들어가, 이 끄트머리 더 들어갔네요. 그래서 제거를 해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메뉴 <clears throat> HTML 강좌를 제가 진행을 할 때 그 최근에 그 홈페이지에서 메뉴는 그 목록이 없는 순서가 없는 목록으로 제공되어 있는 그 UL element를 많이 이용을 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그 UL element와 관련해서 이용을 해서 우리가 작업을 해줄 겁니다. 이렇게 하고요.
이 서브 페이지는 하나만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소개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를 만들어 놓고요. 그 다음에 사업 분야, 네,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? 회사 소개, 사업 분야, 제품 소개, 자료실, 고객센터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사업 분야, 그 다음에 제품 소개, 그 다음에 자료실, 그 다음에 고객센터 이렇게 해놓으면 되겠네요. 이렇게 하고 그러면 요 메뉴 부분이 이렇게 작업이 지금 들어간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사업 분야에 대부분의 홈페이지들이 부메뉴가 있기 때문에 요게 부메뉴를 조금 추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우리가 부메뉴를 표시를 하기 위해서 그 폰트 어썸에서 보면 이 페이지는 부메뉴가 있습니다 라는 것을 표현해 주는 거가 있어요. 물론 다른 것을 여러분들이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. 이렇게 하고 요 li 속에다가 UL을 하나 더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부메뉴가 들어가니까 메뉴를 하나 더 추가를 하는데요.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예, 이렇게 하면 자, 이 상단 소셜 부분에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. 그 다음에 그 소셜 부분 밑에 회사 소개 로고가 들어가고 그 밑에 이제 메뉴, 여기까지가 이제 그거죠. 그 상단 부분, header 부분이 지금 HTML 코딩을 진행을 했습니다. 자, 다음 여기까지 하고요. 길어지면 여러분들이 또 따라오기가 힘드니까 다음 강좌에 이 메인 부분하고 이 copyright 부분 세부적인 코딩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